네, 예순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한 이번 제천 참사 현장 곳곳에서 법 위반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
네, 경찰은 오늘 스포츠센터 건물주인 이모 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하고 두 번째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서형석 기자.
네, 충북 제천경찰서에 나와 있습니다. 경찰이 이번 제천 화재 참사와 관련해 스포츠센터 건물주 쉰세 살 이모 씨의 신분을 피의자로 전환하고 두 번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미 경찰은 어제 저녁 이 씨가 입원해 있는 강원도 원주의 병원을 직접 찾아 네 시간가량의 조사를 벌였는데요. 이 씨는 화재 당시 연기를 마신 정도로 무사히 대피해 건강에 큰 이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수사본부는 이 씨를 상대로 이번 화재 관련 혐의 전반에 대해 조사하고 있는데요. 업무상 과실치사상과 소방시설 설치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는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건물에 설치된 스프링클러는 정작 화재 당시엔 작동하지 않아 무용지물이었고 희생자가 집중된 이 층 여성 사우나의 비상구는 선반과 여러 가지 물건들로 꽉 막혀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. 이와 관련해 경찰은 건물 관리인 한 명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건물을 불법으로 증축하고 용도 변경한 정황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 본래 칠 층이었던 해당 건물은 두 차례에 걸쳐 구 층까지 증축됐는데요. 경찰은 건물 구 층 오십삼 제곱미터만큼이 불법 증축됐다고 보고 수사에 들어갔지만 제천시는 인허가 당시엔 불법 증축 사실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합동감식 결과 팔 층과 구 층 사이에 테라스가 불법으로 설치됐고 옥탑 기계실은 주거 공간으로 편법 사용됐다고 덧붙였는데요. 불법 증축 문제는 앞으로의 경찰 추가 조사에서 판가름 날 전망입니다. 한편 열아홉 명의 장례식이 치러진 오늘 제천체육관 합동분향소에는 희생자의 넋을 기리기 위한 발길이 이틀째 이어졌습니다. 제천시 전체가 눈물바다나 다름없었습니다. 하늘에서도 굵은 비가 쏟아졌습니다. 충북 제천경찰서에서 Yonhapnews TV 서영석입니다.